안녕.
와, 이걸 살아? 이걸 피가 빨린다고 이게? 일단 이게 나냐?
야, 갓갱이다, 갓갱. 이젠 하다하다 튕기네.
어, 다시 해봐.
병신 같은.
아, 그리고 대망의 내 최고의 기술. 대가리 내려치기. 내가 대가리 내려치기. 거의 상대 그냥 상대 콩카세. 상대 콩카세. 콩카세. <laughs> 이 새끼 뭐야 이 개새끼.
돌려차기.
너도 이거 맞고 싶구나. 너도 이거 맞고 싶구나. 콩카세.
네 명.
내가 여기 갈 거야, 여기. 여기, 여기야, 여기. 나 여기 갈 거야. 여기.
이 새끼 뭐야?
여기.
야, 얘들아, 나 점토집이야.
어? 그 버그 아직도 있어?
아, 점토집 오랜만에 드네.
나 점토집이야. 점토집 안 풀려.
또 죽어?
범준아 오늘 승급할래?
아니, 점토집.
아니, 씨.
야, 범준아.
그만, 나 템 좀 먹게 해줘.
너 조범준 갔냐?
됐다.
오늘 승급시켜줄까 내가?
아니, 범준이 너 말 무시하고 있어.
어.
빨리 때려.
오늘 승급하자. 내가 시켜줄게.
뭐야?
7번 가자.
아, 나 뒤집어졌어.
<laughs> 아이, 새끼가.
야, 야, 차를, 야, 나 좀 태워가. 나 차를 세웠어. 야, 지호야, 나 좀 태워가. 야,
뭐야?
나 좀 태워가.
아, 새끼가.
야, 마크 12 나오면 알려줘라, 민혁아.
마크 12?
어.
아까 방금 나 들어갔던 집에 있었던 것 같은데. 어디지? 여긴가? 어, 봐봐. 없을 수도 있는데 본 것 같아.
야, 이 새끼야. 새끼가 까불고 있어. <laughs>
차가 그 연기가 나는 거, 연기가 나. 시체도 있어 여기.
완전 새 거야. 누구도 먹지 않았어.
어, 뭐야?
왜?
야, 밑에 사람 있다 여기.
나 뒤에 세웠다고.
말 알았어.
어떻게 할 거야?
어, 얘들아, 뒤에 저거 혼자인데?
저 새끼 그냥 붙일래 그냥? 뒤에 있는 거?
뒤에 죽이자 이거. 내가 보기엔 근데 지호는 죽어.
나도 살려줘. 야, 이 개새끼야.
아, 너무 행복해.
야, 이걸 노린 거야.
어.
<laughs>